누구보다 열심히 달려온 2025년, 수고한 나를 위해 따뜻한 힐링의 시간을 선물해보는 건 어떨까요? 정통 핀란드식 사우나를 체험하고 한국식 한증막에서 시원하게 땀 빼는 하루, 겨울의 추위는 잠시 내려놓고 따스한 온기로 몸과 마음 채우러 지금 떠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여러분 2025년 잘 마무리하고 계신가요? 저는요, 올 한 해 일하면서 육아하면서 너무 바쁜 2025년을 보냈는데요. 여러분들도 그 위치에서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저에게 아주 따뜻한 뜨끈한 선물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떤 선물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지금 바로 가보실게요.
연희 씨가 선택한 첫 번째 장소, 북한강을 따라 사우나 시설과 노천탕이 늘어서 있는 곳인데요. 본래 사우나라는 말은 핀란드식 목욕탕에서 유래된 표현으로 이곳에서는 사우나의 나라 핀란드의 정통 사우나를 직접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저한테 따뜻한 선물을 주려고 왔는데 여기 어떤 곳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여기 북한강변에 위치하고 있는 복합 레저타운이고요. 겨울의 이색 상품으로 북한강 view를 보면서 핀란드식 사우나를 즐기실 수 있는 업체입니다.
귀여운 양머리에 반소매 반바지까지 야무지게 갖춰 입고 이제 본격적으로 사우나를 즐겨볼 시간입니다.
추워. 빨리 뜨끈한 데 들어갑시다. 우후. 와!
입장과 동시에 훈훈한 공기가 온몸을 감싸주는데요. 그런데 핀란드식 사우나를 제대로 즐기기 위해선 아직 한 단계가 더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냥 이렇게 건식 사우나를 즐기는 것도 좋지만요, 정통 핀란드 사우나는요, 이렇게 달군 돌에 물을 부으면요, 수증기가 막 나오잖아요. 수증기를 쐬는 게 정통 핀란드 사우나라고 합니다. 저도 한번 핀란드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처럼 달궈진 돌에 물을 뿌릴 때 생기는 수증기를 로울루라고 하는데요. 핀란드에서 이는 단순한 증기가 아니라 몸과 마음을 감싸는 열기로 여겨집니다.
피부야, 좋아져라.
사우나를 통해 휴식을 취하고 마음을 비우는 핀란드인들의 일상을 엿볼 수 있는 문화라고 할 수 있겠죠.
아니, 이렇게 수증기가 나오니까요, 사우나 분위기가 더 좋아지는 것 같은데요. 무엇보다도 제 피부가 좋아지는 것 같아요. 피부야, 좋아져라. 오, 따뜻따뜻.
사우나의 매력에 푹 빠져있을 즈음 이 순간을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줄 치트키도 등장합니다.
진짜 맛있겠다.
따뜻한 공간에서 까먹는 군고구마 맛은 그야말로 꿀맛인데요.
피디님 어떻게 이런 생각하셨어요? 나 너무 좋죠. 이런 생각 너무 좋아요. 맨날 이런 데만 가요. <laughs> 너무 좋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연희 씨를 위한 특별 코스가 아직 남아 있었는데요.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뜨끈한 노천탕에 몸 한번 담가주면 그간의 피로가 사르르 눈 녹듯 사라지는 것만 같습니다.
연희 씨, 물 온도 어떠세요?
네, 무릉도원이에요. 빨리 들어오세요. 카메라 끄고 들어오세요.
무릉도원, 아니 무아지경에 빠진 연희 씨인데요. 물 온도도 딱 좋지만 더 좋은 건 그림같이 펼쳐진 북한 강변의 풍경이랍니다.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온천욕을 즐겨보는데요.
사우나를 하고 들어왔잖아요. 여기 물이 너무 좋아요. 물 관리 어떻게 하는 거야? 그리고 일단은 여기는 시원하고 여기는 따뜻하고 하루 종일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퇴근하세요. 가세요.
오늘 직업 만족도가 최고인 연희 씨. 한 해 동안 쌓인 스트레스는 저 멀리 날려버리고 선물처럼 주어진 여유에 감사하며 이 순간을 만끽해봅니다.
겨울에는 진짜 뜨끈한 게 뜨끈한 게 최고잖아요. 여러분, 겨울에는요, 자쿠지예요, 자쿠지. 아니, 왜 이렇게 좋아?
핀란드식으로 노곤노곤 힐링한 연희 씨. 이번엔 한국식으로도 힐링해본다고 합니다. 예스러운 정취가 묻어나는 이곳에선 과연 어떤 체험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지금 오면서 봤는데 정원이 너무 예쁘게 꾸며져 있더라고요.
네네.
근데 딱 한옥집이었어요.
네네.
여기 어떤 곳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저희는 이제 한증막이라 그래서 전통식으로 운영하는 곳인데 이제 전통이다 보니까 안에 실내랑 이런 데를 좀 한옥이랑 이런 스타일로 꾸민 거고 이제 컨셉은 이제 휴식에 좀 초점을 맞춘 그런 곳입니다.
100% 예약제로 운영되어 한층 더 여유롭고 쾌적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이곳. 조용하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찜질을 즐기려는 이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그중에서도 소나무 장작을 이용한 황토 불한증막은 이곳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일반 한증막이 아니라 불한증막이잖아요. 제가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1회에 한 5분에서 6분 정도 들어가시고요. 하루에 한 3번에서 5번 정도만 이용하시면 딱 좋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저는 오늘 처음이니까 1분만 들어갔다 올게요.
에이, 그래도 오늘 촬영 왔는데 저희가 5분 꽉 채우시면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5분? 5분이면 그냥 꾹 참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맛있는 거 꼭 사주셔야 돼요. 일단 그럼 들어가 볼게요.
5분. 근데 입구부터 뜨겁습니다. 얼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 뜨거워라. 뜨거, 뜨거, 뜨거.
뜨거운 한증막 속으로 조심스럽게 들어가 보는 연희 씨. 카메라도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과연 잘 버틸 수 있을까요?
일단은 입구에선 더웠거든요. 근데 딱 들어오니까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하지만 땀이 엄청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자고로 땀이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땀이 엄청납니다.
닫혀있던 땀구멍도 모두 열리게 만드는 한증막의 열기. 온몸의 힘을 풀고 차분히 그 뜨거움에 적응해봅니다.
근데 그거 아세요? 조금 있으니까 되게 몸이 이렇게 부드러워진 것 같고, 있을 만한 것 같은데? 못 버티실 것 같은데 <laughs> 나가세요. 카드 준비하시고 나가세요. 나가세요. 아, 더워.
자신만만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5분이 되자마자 빛의 속도로 한증막을 빠져나오는 연희 씨.
와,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시원한 겨울바람으로 달아오른 열기를 식혀보는데요. 그리고 승자에게 주어진 달콤한 혜택. 먹음직스러운 메뉴들 앞에서 행복한 고민이 이어집니다. 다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어떻게 고르죠?
이렇게 땀을 쫙 빼고 나면요, 또 잘 먹어줘야지 잘 채워지거든요. 제 땀이랑 바꾼 음식. 저는요, 미역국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찜질방에서 먹는 미역국은 맛도 맛이지만 찜질로 땀을 많이 흘린 뒤 수분과 미네랄을 보충해주는 역할도 톡톡히 해준다고 합니다. 역시 찜질방에서 빠질 수 없는 메뉴답죠.
사실 미역국이요, 집에서도 굉장히 자주 먹는 국이잖아요. 근데 땀을 빼고 먹어서 그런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는데?
든든하게 식사를 마친 뒤 식곤증이 몰려온 연희 씨는 이내 단잠에 빠져버렸는데요. 개운하게 눈을 뜬 후엔 서재에서 읽고 싶은 책을 골라 모처럼의 여유로운 자유시간을 만끽해봅니다.
오늘 정말 뜨끈한 힐링 데이를 맞이했는데요. 이런 몸이라면, 이런 개운한 상태라면 정말 2026년 잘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올해 수고한 나에게 따뜻한 연말 선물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따뜻한 연말 보내러 오세요.
북한강을 바라보며 즐기는 핀란드식 사우나와 노천탕, 그리고 고요하게 몰입할 수 있는 불한증막과 함께한 하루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이번 연말 따뜻하고 여유로운 공간에서 한 해를 마무리하며 다가오는 2026년을 건강하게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